안녕하세요. 이십오 년째 비비크림을 사랑하고 있는 제가 옛날 비비 그리고 요즘 비비를 한번 살펴보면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해볼까요? 비비크림이라는 건 원래 blemish balm의 약자로 레이저 시술이나 여드름 박피 후 붉어진 피부를 좀 가려주면서 재생을 시켜주려고 만든 재생크림이에요. 그래서 닥터 슈라맥 박사가 제일 처음 만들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 슈라맥 크림이 바로 이겁니다. 첫 비비크림을 썼던 게 바로 이 제품이었어요. 열다섯 살 때 회색빛의 칙칙한 얼굴 톤을 해가지고 바르고 학교를 갔던 기억이 있어요. 아, 옛날 비비, 원조 비비 싫어. 그 햇빛 칙칙함이 싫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 회색빛이 붉은빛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 가려줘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가릴 게 많은 분들, 정말 재생을 본격적으로 시켜야 되는 분들께는 이런 원조 비비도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컬러를 라이트 컬러로 가져왔고 세 가지 쉐이드 중에 가장 밝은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원래 슈라맥 그 클래식은 더 회색에 가깝고 얘는 조금 밝게 뺀다고 밝게 뺀 건데 그래도 색감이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그리고 굉장히 쫀쫀하죠. 진짜 그냥 쫀쫀해. 그래서 이 제품을 딱 발라놓잖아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진정이 되게 잘 돼. 그리고 요 슈라맥 다음에 양대 산맥으로 나온 게 있었어요. 바로 알렉스. 슈라맥과 알렉스를 안 발라주는 피부관리실이 없었고 안 파는 피부관리실이 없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햇빛이 도는 것 중에서도 어떻게든 좀 밝은 색깔을 써보려고 저도 알렉스를 샀어요. 요런 느낌이 바로 원조 비비라 할 수 있죠.
딱 비비하면 생각나는 컬러네요.
어, 내가 원조다. 재생이 너무 잘 돼서 좋았거든요. 근데 두 시간 지나면 얼굴이 그냥 새까매져요. <laughs> 근데 비비크림만 발라놓으면 내 상처가 꾸덕꾸덕해지고 재생이 잘 되고 이래서 쓸 수밖에 없었어. 그때는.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 예민하신 분들 다 비비를 그냥 어두워져도 막 썼어. 이제 슈라맥과 알렉스를 지나서 또 보여드릴 비비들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 재생 성분은 유지하되 색감은 좀 업그레이드 된 제품들을 제 피부에 올려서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이 제품도 차세대로 재생력이 뛰어난 비비크림이다 하면은 말할 수 있는 그런 비비크림이고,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blemish balm들 재생시켜주고 가려주고 이런 용도로 쓰려고 하는 비비들은 바르고 주무셔도 돼요. 그래서 이 제품도 바르고 주무셔도 되는 비비. 이 제품도 마찬가지 잿빛 <laughs> 색감 엄청 진하죠? 오히려 알렉스나 슈라멕은 오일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발림성이 되게 좋은데 샵벨르는 조금 더 뻑뻑해서 발랐을 때 그렇게 슉슉 자연스럽게 발라지진 않는다는 거. 손등에서 이렇게 비비면 비빌수록 원래 비비들은 그래서 비비야? <laughs> 이렇게 비비면 비빌수록 손에 이 색감이 좀 어우러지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쫙 짰을 때에 비해서 좀 맞춰지는 느낌 들죠? 근데 얘도 darkening은 있다. 부드럽게 발린다는 느낌보다는 뻑뻑하다가 없어지고 뻑뻑하다 없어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주 쓰지는 못하고 또 문제는 개봉한 지 육 개월 안에 다 써야 돼요. 내가 육 개월 안에 안 뒤집어질 수도 있잖아. <laughs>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쉽다는 거. 그래서 샵벨르는 어, 있으면 자꾸 손이 가게 되기는 하지만 자주 구입하게 되지는 않는다. 다음 비비는 피몽쉐 비비입니다. 칙칙하고 옛날 비비를 쓰다가 대학생 때 한창 그때 붐이 일었어. 피몽쉐의 붐이. 그 붐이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 저는. 그래서 요게 원래 원조예요. 요 큰 사이즈 오십 밀리리터 요런 텍스처고요. 이렇게. 그리고 매트하게 싹 마무리가 돼. 그래서 매트한 느낌의 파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몽쉐를 쓰셨을 때 괜찮으셨을 거예요. 훨씬 아까보다 어때? 밝아졌지? 점점 이렇게 비비들이 밝아지기 시작을 한 거야. 왜 요즘에 올리브영의 비비들은 진짜 정말 파데처럼 너무 밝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세에 맞춰서 피몽쉐에서도 색감을 조금 더 연한 색깔을 출시를 했어요. 요게 이제 새로 나온 컬러. 확실히 밝아진 거 보이세요? 이, 여기 톤에 비해?
약간 파데같이
어, 파데같이 변했죠? 그리고 조금 더 얇아졌어. 약간 뻑뻑한 느낌을 더 뺐어요. 봐봐. 근데 파데도 그렇고 톤업 제품도 그렇고 색감이 밝아지잖아요? 그럼 더 퍽퍽해져. 그리고 좀 건조해지고 매트해져요. 그래서 나는 요번에 새로 나온 게 조금 더 매트했던 것 같아. 내가 이걸 바르고 나갔을 때 요런 데가 끼더라고. 그럼 되게 매트하다는 것 같아. 요 새로 나온 제품 올리브영 매장에 가셔서 언제든지 테스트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원래 비비를 한번 올려볼게요. 봐봐, 바르면서 벌써 말라. 근데 이렇게 바르잖아. 그럼 점점 더 건조해서 <laughs> 이렇게 매트하기 때문에 여드름이 올라오시는 피부, 피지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지루성으로 자꾸 변해가시는 피부들이 쓰시면 너무 좋고, 또 매트하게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요런 피몽쉐 같이 매트한 애들은 darkening이 쉽게는 잘 안 와요. 이렇게 얹으면 또 잘 가려지는 편이에요.
커버가 되네요.
음.
비비크림인데.
음. 비비가 커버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커버할 부분, 특히 모공. 비비는 또 모공을 되게 잘 가려줘. 그래서 커버력도 피몽쉐는 가지고 있다는 거. 어.
엄마가 어느 날 얼굴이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윤기가 막 촤르르 흐르면서 너무 피부가 예쁘신 거예요. 엄마 뭐 발랐어? 했더니 엄마가 딱 요거 알려주시더라고요. 확실히 건조한 피부에게 딱! 후는 약간 요런 느낌.
어, 그렇게 잿빛은 아닌데요?
근데 바르면 살짝 어둡다. 바른 질감 너무 편하지. 아주 그냥 쓱쓱. 그냥 뭔 도구가 없어도 너무 잘 발리는 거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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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펴바르니까 살짝 어둡긴 하네요.
어, 어둡긴 하죠. 근데 그때는 워낙에 비비크림을 바르고 다닌 시절이었고 얼굴 톤을 어둡게 하고 다녔어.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도 어둡다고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이제 다시 꺼내보니까 어둡다는 생각이 들어. 너무 촉촉하고 발림성 좋고 진짜 그 윤광, 내가 진짜 피부가 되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보이는 느낌이 들게 해줘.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걸 딱 바르고 나왔을 때 내가 이걸 뺏었다니까. <laughs> 그래서 얘는 더후가 가지고 있는 그런 영양 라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넣은 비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건조한 피부들, 예민한 피부들 다 바르셔도 되고 재생력과 촉촉함과 그리고 마무리감까지 다 갖춘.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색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살짝 darkening이 온다는 거. 음, 그게 좀 아쉬웠어요. 다음 비비는 닥터 헤디슨 비비입니다. 이렇게 재생 비비에 몰빵이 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어요. 요런 느낌? 색감이 확실히 밝아졌죠?
완전 자연스럽게 밝은 것 같아요.
어, 어. 약간 파데 같은 느낌도 들어요. 색감이 되게 밝아. 어, 요렇게 바르면 더 밝아지죠?
색깔이 예쁘게 뽑힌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약간 뉴트럴 톤으로 뽑혀가지고 웜 톤도 쿨 톤도 다 바를 수 있는 그런 느낌? 파데와 비비의 중간에 그 경계 어딘가에 있는 느낌? 글로우하지도 않고 매트하지도 않은 세미 매트형. 근데 나는 주름에 껴. 나는 건성 피부여서. 그래서 입가에도 지금 살짝 껴.
지성인 분들이 쓰기에
복합성까지도. 그리고 어느 정도의 건성도 여름, 가을까지는 커버가 된다. 무난한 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부터 보여드릴 이 두 가지의 비비는 발림성 이때부터는 완전히 확 좋아져요. 시바산부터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지금 이렇게 그냥 뚝뚝 떨어져. 이렇게 묽어요. 이렇게 묽어. 옛날 그 재생 비비들에 비해서 확 밝아졌죠? 그냥 이렇게 묽은데 그냥 쓱쓱 발려요. 더 잘 발리지 뭐. 이렇게 묽어졌는데 건조하지가 않아요. 쩍쩍 갈라지는 거 없어. 나 지금 낀 것도 없어. 이렇게 묽은 애들은 커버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돼. 컬러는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 사이. 근데 몇 시간 뒤에 <laughs> darkening은 와. 살짝 반톤 어두워지더라.
내가 이제까지 정말 많은 비비크림을 발랐고 또 내가 만들어서 제조해서 판매까지 했잖아요. 근데 그런 비비크림 다 합쳐서 나 제일 좋은 것 같아. 셀 이십구 제품이고 얘도 발림성이 굉장히 묽어요. 물론 시바산보단 살짝 쫀쫀해요. 수분을 그냥 꽉 잡고 있어. 말로 설명할 수 없어. 얼굴에. 자, 어떻게 발려지는지. 얘도 그냥 퍽퍽 이렇게 바르면 되죠. 이게 묽으면 그냥 물처럼 발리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쫀쫀해. 아, 색감 너무 잘 맞아. 비비가 이런 색감이 어딨어. 그리고 얘는 darkening도 별로 없어. 그 다음 커버도 잘 돼? 그냥 뭐 만능이야, 만능. 색감도 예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파데 대신 이거 바를 때가 더 많아요?
저는 거의 비비크림이에요. 그래서 파데는 그냥 색깔을 예쁘게 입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입혀주면 사실 발라도 되지 않아? 요즘 되게 뜨고 있는 요 에르보리앙 아이들, 요거는 청담샵 템. 저는 아이보리랑 클레어 색깔 두 가지 가져왔는데 색감이 그리 밝진 않아. 클레어는 그냥 약간 비비크림인데 주황빛이 많이 돌고 어두워가지고 새로 나온 게 이거예요. 누드톤 아이보리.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얘는 좀 텍스처가 달라. 얘보다는 살짝 매트해.
어, 뭐 발리는 것도 뭔가 꾸덕하게 발려요.
완전 피몽쉐처럼 꾸덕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위에 애가 워낙에 잘 발려서 얘가 약간 매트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darkening은 없었어요. 특히 이 밝은 색상 darkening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얘만 단독으로 바르기엔 뭔가 되게 몇 프로가 아쉬워. 그러니까 재생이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얼굴 색이 예쁘게 계속 이렇게 이런 느낌은 또 아니었고 뭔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정말 얘는 파데에 섞어서 쓰는 청담템으로 유명해지는 게 맞나 봐. 약간 섞어서 쓰면은 장단점을 보완해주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요즘 비비는 셀바이셀 세럼 비비예요. 색감 보세요. 이거 완전 그냥 파데야, 파데. 이렇게 얇게 발려. 거기다 색감도 너무 예뻐. pinkish해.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바르면 돼. 그냥 파데의 느낌으로 봤을 때는 흠잡을 데는 없어. 완전 요즘 스타일의 정석. 그리고 darkening도 안 오더라고. 하지만 비비는 제가 재생이 돼야 <laughs> 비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살짝 제형감이 있는 파데 같은 스타일은 글로우죠. 글로우도 완전 요즘 스타일의 비비거든요. 얘는 약간 꾸덕함이 있는 파데의 느낌.
확실히 꾸덕한
어, 꾸덕한 파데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이거 파데지 뭐야.
이것도 비비예요.
파데야. 어, 아, <laughs> 비비인데 비비라고 이름이 붙여져서 나왔어요. 근데 진짜 파데의 마무리. 그쵸?
프롬리에 제품이죠. 이 제품도 광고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파이브지에프 막 성분이 들어갔다고 막 광고를 하니까 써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한번 사봤어요. 보라색은 피부를 웜 톤에서 쿨 톤으로 만들어주는 치트키 같은 느낌? 되게 예쁜 라벤더 같은 색깔이거든요. 바르면 이렇게 막 하얗게 톤을 잡긴 잡아요.
톤업 크림 같은데요?
근데 얼굴에 올리잖아? 그럼 진짜 건조해. 쓸 수가 없어. 얼굴에 올렸을 때 너무 몽달귀신처럼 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건조해 무엇보다. 그래서 나는 이걸 그냥 목에 써. 근데 목에도 밝아. 이거 봐. <laughs> 목만 해. 그래서 제가 만약에 요 요즘 비비들 중에서 에르보리앙의 요 클레어 제품, 요게 그냥 유일하게 그나마 텍스처, 뭐 색감? 그런데 그래도 안 쓸 것 같아. 나 요즘 비비보다 원조 비비가 <laughs> 좋아요. 정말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이 저의 진짜 비비크림의 연대기이자 변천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피부 타입에 맞게 요즘 비비든 원조 비비든 본인에게 제일 잘 맞는 비비가 최고의 비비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피부 타입에 따른 비비크림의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추천하러 달려갈게요. 조댓구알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